또 다를 것 같아.
망치로 두들겨라. 천둥의 힘을 느껴봐라.
<clears throat> 그래도 확실히 하던 거 하니까 좀 익숙하긴 하네. 이제 살짝 위험하긴 해. 그냥 바로 이 때려. 그렇지. 평타 섞으면 좋긴 한데 어, 뭔가 이럴 것 같았어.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아, 라인 박으려고 너무 많이 마나를 썼나? 찢는 것부터 하네.
후끈 달아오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씨! 아, 평캔 뭐야 방금. 레전드 평캔. 에? 아니 씨, 이거 뭔 개사기챔이야 이거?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아니 뭔데 씨. 나대지마. 이건 아니잖아. 야, 나 볼베 해야겠는데? 나, 나 때 할던 볼베랑 그냥 다름.
뒤돌아보지 마.
내가 알던 볼베가 아닌데? 씨발.
천둥의 힘을 느껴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름다운 콤비였어. 아니 딜 실화냐. 진짜 소름이 돋네 내가. 죽었다 이거. 아, 이건 내가 못했다. 갱당하려나? 아니?
두려움을 버려.
아니 아니야, 난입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각 보자.
실패란 없다.
이거 땄다. 넌 너무 못했어. 그딴 사기챔을 들고 이렇게 못하다니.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아싸! 지렸고.
태양의
아!
있다.
아! 지랄하지 마. 오씨. 깜짝이야.
돌아보지 마.
개빠르네. 응?
언제든 준비돼 있어.
패배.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적에게 적이 적이 미쳐 적을 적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난 언제까지나
아오. 아, 맞다. 아까 와드 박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딜 세다.
구더기들은 고식하고
아, 실수로 Q 찍었어.
다시 바람 소리가 들리는군. 저기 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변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갔으면 땄다. 와, 씨발.
킬. 적을
아니, 씨.
또 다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 씨발 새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못하겠다, 오늘. 아.
내 창은
어이, 씨발 새끼.
아. 어, 왜 이렇게 세냐 얘. 싸움 각을 똑바로 안 주긴 하는데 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왜 안 나갔어? 아, 아까부터 왜 이러지? 아, 좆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 눌렀는데 이런. 참아. 아니요, 도란 링이 훨씬 좋은데 내가 알기로는. 아, 왜 그러세요? 어? 그 엄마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 새끼 왜 이래! 씨발, 가지마 그냥. 벌레 야. 아니, 어이가 없네. 왜 이렇게 띠껍지 이거? 아, 죽었다 이거. 개뇌절이었다 이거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집중력 달려. 나를 기만해? 이런 씨발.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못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죄송. 아, 이 씨, 오늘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이 새끼도 존나 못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하긴 못하는데 내가 더 못해. 씨. 아, 오늘 왜 이러지 진짜? 불안하다. 안 불안해.
학살 중
궁 떠밀려서 죽을 줄 알았는데.
아, Q궁 했어야지. 나 진짜 오늘 왜 이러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느낌이 없지 진짜? 천천히.
도저히
아, 궁을 쪘다 쓸 걸 그랬나? 오케이.
적을 처치.
상관없고.
전장의 지배자.
Not bad. 그냥 볼베가 센데? 아니, 상태 안 좋은데 뭐 어쩌라는 거야. 말을 해. 핑만 쳐 찍어. 씨발 뭐. 열받게 하네. 아, 이 새끼 뭔데? 이런 씨발 새끼. 그냥 오름 물걸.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름 물었어도 괜찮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트리플 킬.
아니, 아까부터 이가 왜 안 나가지? 씨, 또 안 나갔어. 죽어라.
처치했습니다.
할만해. 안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얘도 땄다. 얘 뭐하냐? 그냥 죽어라, 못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이 왔다. 와, Q 개좋아. 취소. 이게 풀리네. 뭐야, 이거. <laughs> 프레이세요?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일로 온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공속 진짜, 진짜 빨라. 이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래서 볼베가 그렇게 흥한 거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깜짝 킬각하고 싶다. 에이피면 되는데. 죄송! 죄송! 오케이, 너무 흥분했고. 어! 어!
좀 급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궁이 안 눌렸지? 아 씨발, 아까부터 못 쓰네 궁을. 바로 따닥 해야 되는데 Q궁. 너무 손해봤는데? 뭐야. 깊게 들어가고 싶은데.
처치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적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밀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적 트리플 킬.
어, 못 끝냈다. 그냥 칠걸.
포탑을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궁 바로 썼으면은 피 상태 좋아서 끝냈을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내 잘못이라고 안 하네? 내 잘못 아닌가? 아니, Q가 진짜 좋다니까? 어디든지 다다 그냥. 포탑이 하나도 없긴 해 근데. 어떡할까? 야, 이러면 끝내자. 왜 던진대 갑자기? 어어. 바로 잡아야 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끝난 듯. 아, 아까부터 뇌절하네. 쳐 이거. 아, 죄송. 안 칠 거야. 아, 이게 던지는 게 이게 안 던지기가 쉽지 않네.